안녕하세요, 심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비뽑기 이 탄을 찍어볼 건데요. 이 탄이에요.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다시 모아가지고 다시 찍으려고 하는데 이 다시 다섯 개를 뽑았답니다. 물풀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. 첫 번째로 뽑은 쪽지입니다. 소다! 아싸! 소다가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뭉치겠지요? 안 그럴 수도 있지요. 물은 안 뭉치니까. 그 다음으로는 젤몬! 젤몬이 뽑혔네요. 젤몬이 어딨지? 어, 젤몬이, 아, 여기 있다. 여기 젤몬 대령이요. 물풀 나와라, 물풀. 지난번 제비뽑기에서는 아예 망했다죠. 포도송이 젤몬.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 한 가지 색을 이따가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, 아, 물풀, 물풀. 말캉 젤리 몬스터 나왔네요. 음. 제발. 아싸! 물풀 나왔다. 물풀 나왔습니다. 아싸, 물풀이면 웬만한 거 다 뭉치는데. 네, 그러면 말캉 젤리 몬스터, 물풀, 소다, 젤리 몬스터, 포도송이 젤몬 이 다섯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쪽지는 치웠고요. 아이폼과 아이클레이 역시 첫 도전이에요. 일단은 뜨거운 물에다가 말캉 젤리 몬스터를 넣어줄게요. 아이, 젤리 몬스터 먼저 넣을게요. 저도 이거 첫 도전입니다. 일단은 이 통을 다 하고 일기통으로만 쓸 거라서 남은, 남은 젤몬, 젤몬 하나 남겨두고 그냥 다 섞어서 할게요. 잠깐만요. 아니, 아니에요. 이 두 젤몬을 넣을게요. 근데 이 젤몬 촉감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냥, 그냥 느낌 오는 대로 제가 그냥 좋아하는 주황색 넣었습니다. 두 개를 막 그냥 합쳐줄게요. 어, 잠깐만. 비슷한 색깔, 이왕이면 비슷한 색깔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비슷한 색깔 넣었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붓고 젤몬을 넣어줄게요.
히헷. 다 최대한 우려, 아 뜨거. 우려주고 올게요. 액괴는 역시 손맛이죠. 헷. 저 요즘 액괴 만들 때 손을 제일 많이 써요. 손이 훨씬 잘, 잘 녹아요. 전내의 힘을 빌리지 않고 했습니다. 네, 조금 냅두고 우렸어요. 나중에 한 번 더 우릴지도 모르니까 건져줄게요. 액괴는 역시 손맛. 뭐 이상한 끼래. 아이고야. 헤헤. 어쨌든 이렇게 약, 약간 진하게 우려준, 약간 진하게 우려준데, 이게 지금 레모네이드 색으로 보이죠? 여기선 약 진한 주황색이랍니다. 이건 우려내고 뺀 젤몬이에요. 그 다음으로는 포도송이 젤몬을 넣을게요. 파란색보다는 초록색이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초록색 넣었답니다. 포도송이 젤몬을 똥 넣어줄게요. 화질이, 화질이 좀 안 좋을 거예요. 폰이 꾸졌어요. 꾸졌어. 이게 코나는 시간인데. 여러분 방금 히꽁님 영상 올라왔답니다. 최대한 녹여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약간 그냥 헝, 아니 헝이래. 망가뜨려 주었답니다. 건져내고 이것도 한 번 더 쓸지 모르니까 그냥 냅둘게요. 하나도 허투루 쓸지 않은 힘, 심플, 하하. 음, 이거 우려낸 거는 약간 촉촉해졌어요. 딩젤이 넣은 것처럼 soothing 젤. 이 색깔이 약간 더 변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말캉 젤리 몬스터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어주었어요. 이것도 우려줄게요. 이게 잘 안 우려져가지고 뜨거운 물 약간 넣어줬어요. 그래도 잘 안 우려졌답니다. 아까 녹여주었던 이 젤리 몬스터를 동그란 모양으로 안을 팍 파이기 놓은 후에 말캉 젤리 몬스터를 같이 넣어서 섞어줬어요.
이걸 섞은 이유는 섞으면 뭐 똑같은 젤몬이잖아요. 말캉 젤리, 젤리몬스터, 또 말캉 젤리몬스터나 젤리몬스터나 뭐 그냥 말캉한 거나 뭐 상관이 있겠습니까? 잘 저어줄게요. 네, 많이 저었어요. 그러면 이제는 물풀을 넣어줄게요. 골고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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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고루. 이게 덩어리가 생길 것 같아요. 하지만 제 예상은 틀렸답니다. 뭉치기 시작하였어요. 근데 제 경험상에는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제 경험상에는 여기다 소다를 넣으면 백 퍼센트 다시 묽어질 것 같지, 같아요. 하지만 그냥 똑같았답니다. 소다는 점토가 되었어요. 소다 점토가. <clears throat> 목이 안 좋아서. 역시나 일단 묻은 소다 점토를 빼고요. 오늘 이 물풀 한 통 다 쓸 예정입니다. 안 뭉쳐요. 소리가 웃기다. 이게 안 뭉치면 다른 재료를 넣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비뽑기 액계니까 이 상태로 뭉쳐야 되는데 물풀이 많이 없어가지고. 응? 안 뭉쳐요. 하나 더 뽑을게요, 그냥. 죄송합니다. 하나 더 뽑았어요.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아싸, 다행이군요. 다행히 아이클레이가 뽑혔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아이클레이를 넣을게요. 잘 섞어주고 올게요. 시간이 너무 지체된 것 같아요. 마지막이니 뭉쳐봐. 하하하하. 결국엔 지난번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뭉치질 않네요. 참고로 이, 이 영상 보기 전에 제발 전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. 아니, 제가 이렇게 재료가 많은데 안 뭉칠 줄은 몰랐어요. 하지만 아크릴 제대로 녹지 않는 것 뿐이니까 내일 초코탱님과 영상을 찍을 수도 있는데 저 그때 한번 그때 얘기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